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라 여기도 작아 저기도 작아 작아가 판을 친다. 헤이! 에이, 짜증난다 짜증나. 정말 짜증난다. 세상이 아무리 요지경 속이라도 그렇지 왜 이렇게 좀 해피한 뉴스는 없고 어디서 찌라시 같은 소리만 들려오느냐 이런 말씀이야. 아니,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우리 김연아 선수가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푸틴에게 강탈당했네 어쩌네 하면서 모바일 투표까지 하며 온 국민이 분노를 했는데, 뭐야 그거 청룡장, 체육훈장이라는 그 청룡장은 점수가 모자라서 못 받는다고? 이거야 참나. 경원씨는 무슨 조직위원장 맡았다고 체육훈장을 받는다? 헐, 훈 포장이 무슨 물건 싸는 포장지도 아니고 이렇게 정상이 비정상이 되어가니 나라의 운석이 떨어졌구나 하는 그런 말씀이야. 이참에 정부에 제안 하나 합시다. 기왕에 떨어진 운석, 우리 김연아 선수 운석 금메달 못 받았으니 운석으로 훈장 하나 만들어 주시고, 앞으로는 체육발전 유공자 서훈을 개선하여 국민을 대표해서 정부가 공훈자에게 훈장을 준다는 명확한 개념을 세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오늘 계룡산 도사협회에서는 열화와 같은 네티즌들의 성화에 힘입어 김연아 선수에게 체육훈장 청룡장보다 더 멋진 국민의 이름으로 주는 국민훈장 계룡장을 수여했다. 이런 말씀이야. 아, 계룡산 자락에 산수유 흐드러지게 피고 금강을 휘돌아 곰나루 술밭 적시는 이런 낭만적인 호시절에 씁쓸하지만 신동엽 시인의 금강이라는 대서사시의 한 구절로 쓴소리를 대신하여 마칠까 한다. 이런 말씀이야. 껍데기는 가라. 4월도 알맹이 안 남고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동학년 곰나루에 그 아우성만 살고 껍데기는 가라.
대머리가 될 것 같아. 스트레스 정신없어. 말 돌리지 마, 너 듣기 싫어. 날 위한 거라고 말하지는 마. 대머리가 될 것 같아. 대머리가 될 것 같아.